비가 엄청 오네. 소리 들리나? 자, 이동하여 이동을 하여 수능 포기하지 말자. 비 오는데 수능 포기하면 되나? 뭐야 자꾸 전화가 오고 그래. 자, 10번인데 <laughs> 펼치는 데가 시간 엄청 걸렸네. 자, 요거 봐봐라. 이거 화면 밝아지는 거 안 되나? 안 되는 것 같다. 지금 할 수 없다. 컴컴하게 하다. 첫째 항이 6이고 공차가 D인 등차수열 N항부터 S 뭐 이렇게 식이 이렇게 나와. 이거만 해도 가면 돼. 아주 그 뭐냐, 새로운 포도주 맛이라서 이게 아주 단단해. 역시 그 decanting 시켜야 돼요. decanting 시켜보면 A8은 A 플러스 7D 빼기 괄호 치고, 왜? 이 맛은 이 안에 들어있으니까 A 플러스 5D인데, 알고 있는 건 적자, 알고 있는 건 적자. 흑자 적자 말고 적자. 6 A 초항 6 맞지? 그렇게 했고, 그 다음에 여기서 요거 해독을, 이거 진짜 decanting 잘해야 된다 이거. 자, 이 단단한 맛을 S8이라는 것은 A8, A7, A6, 쫙쫙쫙 A1부터 18까지 더해진 이 모습이라고. S8이 sum이니까 이거 알아야 돼. 합, S, S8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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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8. 그 다음 S6은 A6부터 A1까지 더해진 거라고. 근데 그걸 빼라 그랬잖아. 이게 빼라고 그랬지. 요거 decanting 시켜보면 빼라 그랬거든. 빼보면 은은하게 이렇게 맛이 가. 이렇게 맛이 가지. 빼버리면 요거만 남았잖아. 그럼 A8은 6 플러스 8이 아니 하나 적게 되는 7D가 되겠지. 그 다음에 더하기 A7은 6 플러스 6D가 되거든. 6이 된다고. 이 식을 정리해보면 얘 없어지고 분자 지역에는 2D, 분모는 12 플러스 13D. 맞나? 13D는 2. 이 D에 대한 관계식을 풀어주면 요 D의 모습을 나와 있잖아. D. D. 그지? 이거 비례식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고 요 분모 1. 2D는 24. 와, 이거 수능 문제, 수능 포기하지마 강의치곤 좀 어렵지, 그죠? 24 플러스 26D. 그렇지. 그럼 요거 요렇게 넘어오면은 24D. 요거 넘어가면 마이너스 24. 그 D의 값은 마이너스 1. 문자가 자꾸 오네. 핸드폰 요금 내라, 이 말이야. 정지시킨다, 자꾸. 아, 이거 참 진짜. 요거 맞는 자꾸 정지시킨다 그러네. 알았다, 알았다. 낼게. 그래서 D는 마이너스 1이야.
어느 세월에 그 유튜브 수입으로 핸드폰 요금 낼 수 있으려나? 예, 안 내도 그만해. 포기하지. 그래서 답은 1번. 포기 안 할게. 나도 포기 안 할 테니까 너희들도 이 수능 포기하지 마라. 요 문제 수능 우리가 이때까지 했던 강의의 질치고는 조금 어렵지만 예, 요 정도는 한번 해주자. 2014년 수능 문제였다.